그 중빙어, 그냥 중빙어로.
응. 중빙어로 10,000원 해주세요. 54?
4짜리로 5.
54?
그냥 5 두 개, 그냥 두 개 정도만 이거 그냥 우럭 하나 한 6, 6 하나, 6 하나, 6, 4. 이렇게만.
하나?
이렇게만. 이거 뭐야? 왜 53이야?
야, 나 두 개야, 두 개.
53 말고.
나 육사 두 개.
53 말고 54, 54로. 54로. 간단하게 그 눈치 보여 요새. 그냥 음료수?
라면 3개.
그냥 이걸로 사가지고 맥주 뭐 먹을까? 맥주? 하나 뭐 하나 이렇게 세 개랑 뭐 다른 거 하나 섞어도 되잖아 이거. 그냥 그냥 네 개구나. 그냥 네 개다. 가자. 됐어? 커피 하나?
오케이. 네? 시간, 아니다. 시간당 한 마리 됐지.
시간당 한 마리. 나도 12시. 시간당 한 마리. 오케이. 이거 지금 찍고 있으니까 결과는 <laughs> 12시간에 1시간에 한 마리지?
뭐 벌써부터 유튜브 각 잡고 있었던 거야?
예, 예, 지금 이미 다 녹화가 됐어. 그래,
오케이.
아, 여기 방류 둘 다 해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는 하나 맡으시면 그냥. 아, 4명만 더 오면 만석이에요?
3명 더 오면 만석이고 4명 더 오면 개방이에요.
3명 더 오면요? 아, 4명 더 와야 개방이에요?
네. 네.
아, 그럼 여기 5호지, 저, 이쪽 여는 거예요?
5호지 이쪽. 네, 5호지.
아, 5조. 네, 네, 고맙습니다.
들어오세요.
아, 그래? 그럼 여기야, 여기 걸어, 여기. 야, 여기 걸어, 여기. 여기 걸라고. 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일로 와. 여기 걸어, 여기. 여기 걸어. 이거 뭐 뜰채가 뭐 이렇게 많아. 여기 걸라고, 그냥. 여기가 나. 야, 테드 여기서 다 뽑았어.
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1호지, 2호지 정원이 초과된 관계로 5호지까지 개방해서 금요일 야간 방류는 1, 2, 5호지 세 군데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살아있네. 일로 옮겨놔야겠다, 짐.
자리 이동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사무실에서 지급받으신 번호표부터 희망하시는 자리에 걸어서 본인 자리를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5호지는
이동. 왜 이리 잠잠해. 빙어 달아놓고. 나이스. 자, 천천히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만히 있으라니까. 자, 뛰어, 떠, 떠, 이거 가져.
왔어? 오, 나이스. 우럭이야? 땡겨, 낚싯대. 어, 그렇지. 나이스. 참돔.
더 왔어? 거의.
아이고, 어이씨. 아이고.
왔어?
너. 너 해, 너 해. 이거 우럭 뭐야? 어? 아. 어. 이 수거 안 들어가. 됐어? 오케이.
참돔인 것 같은데?
뭐야?
참돔 같은데? 입질이 참돔이었는데 우럭.
우럭이야?
참돔 맞아.
우럭, 우럭.
와, 무슨 참돔처럼 들어가?
아니, 뭐 아직 좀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맞네?
더 먹어라.
나이스. 와우. 일로와, 일로와. 여기, 천천히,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나이스. 가져가. 이거 가져가. 어, 나이스. 쌍? <laughs> 야, 거기 우럭자리인가 보다.
너 우럭 종이야?
어, 우럭종이. 아. 나이스. 뭐야? 우럭이야? 아니.
털 걸렸어.
어, 그럴걸, 아마? 아유, 이거 볼 수가 없네.
오, 왜?
오.
Good. 가자. 왔다. 경철이 왔다.
형 왔어?
그치? 경철이, 경철. 나이스. 우럭이네. 왔지? 나이스.
아, 내 것도 아쉬워. 좀 아쉽구만.
뭐냐? 우럭이야? 여기 좀 크다. 나이스. 아유. 나이스. 뭐야? 우럭? <laughs> 물려있어. 뭐야?
참돔.
오.
하나, 하나. 응.
가만 있어봐.
자, 1호지 히트.
Thank you. 고맙습니다. 아유. 야, 주둥이 진짜 후킹 간신히 돼 있다.
팔 걸려 있어?
어.
자, 이제 1호지 2마리 남았습니다. 2마리.
야, 크다. 이것도. 어우씨. 그지? 몇 마리야? 거의? 지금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마리네?
어떻게 도와줘? 12. 어떻게 도와줘?
12라고?
어.
3, 4, 5, 6, 7, 8, 9, 10.
1, 8, 10.
11마리?
여기 한 마리 있잖아.
아, 4, 3, 4, 5.
12. 난 12개.
큰 거로 몇 개요, 이거.
아, 근데 우럭은
대가리 커가지고, 얘도 차라리 낫다. 얘나, 얘인데, 얘나 얘 좀.
다 그만해.
어.
너 셋?
됐어?
응. 됐어.
해 맡겨.
그 뒤지는 뭐 어때서?
와, 떨어졌다. 자, 아, <clears throat> 응? 어? 아, 뭔가 알아냈어.
뭐? 지세? 지세? 지세?
지세 고패질이 너 고패질. 야, 왔다 왔다. 까, 까, 까. 나이스. <clears throat> 내가 틀어줄게. 여기서 여기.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쓰면 나이스. 잘 가. 제대로 완전히 들어갔네.
응.
딱. 나이스. 나이스요. 뭐야? 참돔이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거기서. 오. 배를 들어. 배를 들라고. <laughs> 날 줘, 내. 가만히.
야, 팔이 잘라.
<laughs> 진짜. <laughs> 축하드립니다.
범인 잡았다, 범인.
야, 범인 잡았습니까? 또 잡았어? 미쳤네, 태도. 잘한다. 여기야?
응?
여기가?
지렁이랑 새우 있는데.
어?
지렁이랑 새우 있는데. 어.
살아있네. 영상을 다 못 찍어서.